할 때 저한테 얘기했어요.
이거 근데 케이님, 아마추어가 타이틀 이만큼 갖고 오면 제일 싫어하는 캐디백이라던데.
예?
맞아요? 그 인스타에 있던데. 타이틀로 도배 오면 약간, 예, 캐디님도 약간 겁낸다던데.
별로 좋아하진 않죠. 예.
캐디 생각하신 그 맞을 거예요 아마 저희.
그 이상을 볼 수 있어요, 오늘.
네.
예, 그냥.
괜찮아. 진행은 빠른데 뭐.
저희는 진행이 왜 빠르냐면요, 공이 터지잖아요.
예.
우린 특색 뛰고 바쁘잖아.
아, 그러면 다르죠.
그러니까 여자들처럼 쫄락쫄락이 아니고 우리는 뻥 날라가 보니까.
예. 쫄락쫄락. 쫄락쫄락.
예.
이게 막
너무 많이 되죠.
그러니까.
따박따박도 아니고 쫄락쫄락이래요.
예, 예. 아, 따박따박.
쫄락쫄락.
예. 아무튼. 싫어하는 채들 많네.
나 그래도 커버 헷갈릴까봐 스티커.
어. 그래. 야. <laughs> 징그럽다, 진짜. 이래서 어울리는 친구들이 중요한 거다, 상훈아.
아, 예.
맨날 세 명이서 스크린 가고 맨날 세 명이서 공치니까 장비가 맨날 똑같다, 이가. 어?
요새 진짜 스크린 안 쳤다.
그래서 이제 안 치지, 어. 이거 난 오늘 처음 해봤다.
아, 저는 이걸 돌리더라고요.
한번 해볼까? 니 번호 봤지?
네, 한번.
기억하고 있지?
네.
어.
이렇게 쳐야죠.
이제 반대로 나오네.
잠시
아우. 죽었나? 죽었을라나? 갔어요.
가봐야 돼.
어. 거리가 안 나서 살았을 것 같은데. 샤!
어허.
야. 샤. 이야, 뭐 아킬레스가 아파가 오늘 차가 치많이 갔구만. 뭐 캐디가 이사가. 이사가, 오케이. 야, 그래가지고 진짜 달라니까 바로 이사 이래 보네. <laughs> 아빠 지금 이랬을 텐데, 그제? 좀, 도장?
5장 나온대, 5장.
도장 나와? 도장? 어, 자. 신이 한명 있다고 얘기해줘요. 신이 한명 있다고.
시니어요?
예, 신이 한명 있다고 얘기해주세요.
시니어가 너무 젊은데.
<laughs>
자, 드라이브 치지 마세요.
드라이브 치지 마세요 나왔다, 캐디님한테.
드라이브 치지 마세요.
<laughs>
잘 갔다.
그래, 오늘 뭐 잘 부탁합니다, 아저씨들.
하이.
예, 오랜만에 치네 진짜로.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laughs> 확실히 주인공은 다르네. 여유가 있어.
야.
샤.
나이스.
가까이 붙었겠다.
자, 볼 좋다. 와, 들어간다. 오케이. 하. 보기. 나이스 보기. 잘 치네.
야, 씨, 고기인데 뭘 지금 겨우겨우.
우리 니국지 할 때가 아니다. 못 넣으면 개피네.
고기.
잘 맞았다.
더블.
어우.
네?
네, 네. 보고 갔다가.
네, 백반 들고 백반.
아씨, 배판대 붙네.
이런 계획은 아니었다.
아, 홍동이요.
감사합니다.
배판 아니다, 이가 파 정도는 해줘야지. 어?
아니 지금 뽑아달라고 쓰리파터로 말하는 게 왜 그래요?
어?
파가 제일 힘든 거 아닙니까?
<laughs>
파 제일 힘들지.
쓰리 빠따로, 아, 진짜.
어디보다 어려운 게 파다.
아.
어디보다 어려운 게.
어, 치쿠다.
아, 재밌다.
어이.
아, 재밌다, 재밌어. 아, 개그 콘서트 나가도 되겠다.
개그 고소.
우차싸 갈 거다.
어?
우차싸.
어차피 둘 다 없는 프로다.
개콘 하잖아요, 이게.
아, 개콘 하고 있나?
개콘은 해요.
예.
아, 그래.
개콘해요.
뭐 아니?
모르지.
<laughs>
모르지, 모르지.
야.
아, 꼴등인데 핸디도 안 주고. 이야, 자세 봐라, 와. PGA가.
뭐 CGA?
어.
CJ?
치라.
어.
하셔도 돼요.
치라. <laughs> 마이크 마고 치라.
아니 장이야 걔가.
어.
자.
야.
잘 치네. 이야, 잘 쳐.
땅이다 또. 아. 왜 이렇게 몸이 안 좋아? 아파트 나오냐?
방향 똑바로 갔어요.
아, 맞아.
땅 엄청 많이 파네요.
눈이 안 좋아. 갈건 다.
어디로 갔노?
어렵지 않으로?
잘 갔지?
잘 간 거 같아.
안 보인다. 저 멀리 가면 저 공이.
봐봐야겠는데?
왼쪽.
자.
샷.
아, 찌로지. 알았어. 에라이, 씨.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을 너무 잘 노네.
터지든 말든 때리 뿌려야 되는데. 돈 따물라고. <laughs> 돈 따물라고 막 살살 달래가, 어르고 달래가, 아이고, 중간으로만 가라.
나 몰라. 아, 그러니까 너무 달래가 치는데.
그러니까.
<laughs>
요거 아니에요, 요거. 앞에 이거.
이게 제 걸 거예요. 중간에 있는 게.
아, 상재 거가.
네.
이거 더.
아, 치게.
아, 좌측에 니가.
이게 수준이요.
아, 바로 비슷하게 있네, 그래. 나 얼마 안 갔다.
보자, 상호 있게.
아니, 맞지? 어? 동이 드라이브 좋지?
관중에
댓글 봤나? 동이 뭐 스윙이 구찌라던데. <laughs> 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무만. 아, 공 안 되네. 두 번째 MB와 함께하는 동래 베네스트. 아, 진짜 안 가네. 안 가. 와, 오케이. 더블. 어이구.
와.
양이가.
네.
와. 나이스. 파?
팠다, 양파야.
파파 따양. 오케이. 원래 우리 아마추어들은 다 필요 없거든요. 버디만 하면 됩니다.
어디 가면 됩니다.
형은 돈 따지 10,000원씩이니까.
와, 그래도 잘 갔다.
야, 가스 잘 간다 이거. 그래.
니어다, 니어. 와.
와, 아니요.
오늘 됐어요.
Two.
어우, 벙커.
네, 벙커.
아, 잘못 쳤다.
오, good shot.
어이구, 오버됐다. 엣지. 자, 1주개, 2주개. 주개 2명.
어이구.
와, 이게 안 간다.
뭐야?
한대 빌려온다.
아, 아니. 케인이 뭐, 파 안 하고
아, 저번주도 이렇게 들어가니까 저 이렇게 가.
니으면 안 되죠.
니어줘요는 너무 아마추어 취급하는 거 아니에요? 아마추어지만.
아마추어지만.
와, 이거 어디서 참.
<laughs>
공 찾았나?
너무
자, 저기는 무벌 드롭.
뱀이다.
와, 풀이 많이 깊다. 저 발까지 들어간다.
아니, 그 비와가지고.
최선이야. 최선이네. 최선이야. 아, 더 가야 되는데. 씨.
상호 nice 파.
이거 왜?
마크. 상호는 내가 먼저 칠게. 내 넣으면은 어차피 지우개라서 니 그냥 오케이.
자, 파파.
와, 안 치여지.
감사합니다. 파파파파.
이야, 바로 지압보네.
아이.
Nice.
야, 졸라 많이 간다 이거.
Thank you. Good shot. 와, 오늘 드라이버 맞춰놓은 거네. 저부터 바꾸라. 아, 들어가면 안 되는데. 살았네. 아, 오늘 드라이버 왜 못 뛰지?
공이 안 보인다.
아, 좀 어두워.
어. 와, 예쁘다. 왜 몸이 들리노? 에이씨.
자, 좋은데? 좋은데요?
오, 니어.
니어가.
와, 버차이다. 붙었다. 이야.
뭐 붙었네.
어.
좋겠다.
한 버디 하나?
부럽다.
어. 오비 아니에요.
네?
아, 세이브.
아까도 해저드.
아, 혹시나 했어.
파3에 다 해저드.
혹시나. 아, 왜 명문에서 이 파3가 해저드예요? 오비가 아니고.
이가 유일하게 해저드.
파3 오비가 한번 터져야 이제 멘탈이 팡팡 터지는데. 그래. 쇼, good shot. 어이구, 가서 봐야겠다.
알았어.
누가 니을지.
짧은데.
니어 싸움이가. 누가 니어인데? 아, 축하해.
예, 갖다 줄게요.
예.
일단 갖다 드리고.
예. 샷! 와, 버디 하더만 살아났네.
아마, 계속 쭉 해야 되는데.
야, 나이스. 제일 좋은 데 갔다.
감사합니다.
내가 그다.
아,
예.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 떠가지고 조금 괜찮아요.
아, 잘 갔네. 와, 생각이 많았다.
생각이 너무 많은데.
아씨. 아, 오늘 백스윙 자꾸 이상한 생각을 하네. 큰일 났네. 샷. 탄도 좋다. 상훈이 진짜 탄도가 좋다. 야.
자,
올라는 갔죠?
아, 올라갔는데 2단에는 안 올라갔어.
아, 괜찮아요.
1단에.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오늘 이거 맞네. 이거 못 치고. 아, 뭔가 어색한데, 지금.
저 앞으로 날아가네. 왼쪽.
오, 이거 갔다. 너무 들어갔다, 왼쪽으로. 어? 죽었나? 갔나? 세이프? 오케이. 예. 어디 있단 말이고?
저 있네, 저 있네. 저,
아, 저기 있네. 와, 이거. 이건 빼내야 돼. 와, 이건. 와, 이렇게 빼야 돼. 와. 올라갔나? 와, 5 on이다. 씨, 무슨 의미가 있노, 이게.
감사합니다.
와.
나이스.
나이스 아웃. 야, 잘 쳤다. 샷. 야, 트리플 있다. 5 on 쭉 갔다.
형님 벌레 한 마리 윙.
아이고, 왼쪽 같다.
오, 내려왔다.
내려왔네.
네, 좀 걸려있어요.
아, 희한하게 치네.
네, 내려와요. 다 내려왔어요. 야.
이야, 잘 친다, 드라이버.
감사합니다.
되게 높다.
잘 갔나? 곡소리 많이 나네. 아, Thank you. Nice. 야, 막았다.
내려.
나이스. 뭐 했노?
오, 잘 쳤다.
아, 존나 가가지고, 씨. 너무 달래치네, 또. 또 달랜다.
너무 안 돼.
어이구. 갔다, 이거는.
나왔다.
오비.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나와본다.
와.
나갔다.
와, 사고다.
와, 지금 공 바로 앞에 나갔다.
뱉은 거 아니에요?
어?
뱉은 거 아니에요? 와, 저거 사고다.
어, 맞아. 저기 좀 힘들다.
어, 저거 사고다.
너무 왼쪽인데? 일단 가서 보자. 나무 맞고 하긴 했는데 나올라는 거 모르겠다. 오른쪽 좀 말린다. 세이프. <laughs>
엄마야.
야, 이거 이래 되면
1등에 그거네. 아까 내가 제대로 붙여줬네. 5, 6개, 6개 차이.
그렇네. 아이고, 이래 되면, 야, 이러면 이제 OBT가 나는데.
점점 점점
내 거도 됐다.
이쪽으로. 내 거 초구 세이프. 야, 라인 신기하게 있어. 둘, 셋. 좀 컸나? 붙었나? 좀 컸을라나?
떨어지는 건 못 봤어. 조금 컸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조금 설마. 어우, 잘 붙었네. 난 잘 붙었네. 상훈이 안 친다. 보라고 보라고. 양이다. 아, 와.